조선에서 가장 슬픈 왕과 가장 용감했던 신하. 잊혀진 강물 속의 진실. 역사책을 펼치면 수많은 왕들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병으로 세상을 떠난 왕, 전장에서 쓰러진 왕, 혹은 반정에 의해 쫓겨난 왕. 하지만 조선의 오백 년 역사 속에서 이토록 비참하게 버려진 임금은 없었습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영월의 겨울, 매서운 눈보라가 치는 동강 한가운데 십칠 세 소년의 시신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조선의 육 대 임금 단종. 그의 죽음 앞에는 피바람을 몰고 온 숙부 세조의 서슬 퍼런 어명이 내려져 있었습니다. 역적 노산군의 시신을 수습하는 자는 삼족을 멸하리라. 삼족을 멸한다는 것은 나 하나의 목숨을 넘어 부모, 형제, 자식의 목숨까지 모두 내놓아야 한다는 끔찍한 형벌입니다. 영월 군수마저 도망치고 온 백성이 숨죽이던 그 밤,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강물로 걸어 들어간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중앙의 권력자도 무관도 아닌 영월 땅의 일개 말단 관리 엄홍도. 오늘 오후의 서재에서는 조선 역사상 가장 완벽한 핏줄로 태어나 가장 슬픈 죽음을 맞이한 소년왕과 그 마지막을 지켰던 가장 용감한 사내의 이야기를 조명해봅니다. 너무 무거웠던 왕관, 고립된 소년. 단종의 비극을 이해하려면 그의 할아버지인 세종대왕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단종의 본명은 이홍의. 그는 조선 건국 이래 최초로 적장자, 즉 정실왕비가 낳은 첫째 아들로 이어지는 완벽한 정통성을 가진 왕제였습니다. 하지만 권력은 완벽한 핏줄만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었죠. 어머니 현덕왕후는 그를 낳은 지 며칠 만에 산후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단종을 그토록 아꼈던 할아버지 세종마저 승하합니다. 이어 왕위에 오른 아버지 문종은 재위 이 년 사 개월 만에 병석에 눕고 맙니다. 죽음을 직감한 문종은 조선의 호랑이라 불리던 우의정 김종서와 영의정 황보인 등 고명 대신들을 불러 어린 아들을 부탁합니다. 천사백오십이 년 아버지를 여인 열두 살의 소년은 너무도 무거운 왕관을 머리에 쓰고 조선의 육 대 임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궁궐 안팎으로 소년이 진심으로 기댈 수 있는 어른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종의 등 뒤에는 옥좌를 향해 굶주린 이빨을 드러낸 숙부 수양대군이 있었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불과 일 년 뒤인 천사백오십삼 년 시월, 수양대군은 수하들을 이끌고 김종서의 집을 급습해 철퇴로 그의 머리를 내리칩니다. 이른바 계유정난의 시작이었습니다. 단 하룻밤 사이에 조정을 장악한 수양대군은 단종을 돕던 대신들의 살생부를 만들어 무참히 학살합니다. 피비린내 진동하는 궁궐 한가운데서 어린 왕은 매일 밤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결국 천사백오십오 년 윤유월, 단종은 눈물을 머금고 스스로 옥좌에서 내려와 수양대군에게 왕위를 물려주게 됩니다. 피눈물로 걷는 유배길, 영월을 향하여. 상왕으로 물러나면 목숨만은 부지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세조의 권력욕은 피를 부르고 그 피는 또 다른 반발을 불렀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등 집현전 학사 출신의 신하들이 단종 복위를 꾀하다 발각되는 이른바 사육신 사건이 터집니다. 이들의 거사는 실패로 돌아갔고 세조는 분노했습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세조는 단종을 상왕에서 노산군으로 강등시키고 머나먼 유배를 명합니다. 목적지는 첩첩산중 험지 중의 험지, 강원도 영월이었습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유월 이십이일 십칠 세의 앳된 소년은 군졸들의 호위를 빙자한 감시를 받으며 칠 일간의 비참한 유배길에 오릅니다. 기록에 따르면 단종이 창덕궁을 나서던 날 한양 백성들이 거리에 나와 통곡했다고 합니다. 화려한 가마 대신 초라한 들것에 실려 남한강 수로를 따라 또 험준한 산길을 넘어 영월로 향하는 길. 소년의 마음은 이미 갈갈이 찢겨 있었습니다. 육지 속의 감옥, 청령포의 밤. 마침내 도착한 영월의 청령포. 그곳의 지형을 보면 숨이 턱 막힙니다. 동, 남, 북 삼면은 맑고 깊은 서강이 둥글게 감싸 안아 흐르고 뒤쪽은 수십 길의 아찔한 암벽인 육육봉이 솟아있습니다. 배를 타지 않고는 한 발자국도 빠져나갈 수 없는 자연이 만든 완벽한 감옥이었습니다. 단종은 청령포의 울창한 송림 속에서 한양 땅이 있는 서쪽을 바라보며 돌탑을 쌓았습니다. 이것이 지금도 남아있는 망향탑입니다. 어느 여름밤 잠을 이루지 못하던 단종의 귀에 피를 토하듯 우는 소쩍새, 즉 자기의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자신의 처지와 꼭 닮은 그 새소리를 들으며 단종은 시 한 수를 남깁니다. 원통한 새 한 마리가 궁중을 나와 외로운 그림자로 푸른 산을 헤매누나. 밤이 가고 밤이 와도 잠 못 이루고 해가 가고 해가 와도 하는 끝이 없네. 내 울음소리 끊어지면 내 시름도 잊힐 텐데 너 때문에 내 시름 더욱 깊어지는구나. 십칠 세 소년이 적은 자규시. 그 구절구절에는 차마 다 담지 못한 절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차가운 사약, 강물에 던져진 왕. 유배 생활 두 달째, 영월에 큰 홍수가 나서 청령포가 물에 잠기게 됩니다. 단종은 영월 동원의 객사인 관풍헌으로 거처를 옮깁니다. 그리고 그해 가을, 단종의 운명을 결정짓는 마지막 사건이 터집니다. 단종의 또 다른 숙부였던 금성대군이 경상도 순흥에서 또다시 단종 복위를 시도하다 발각된 것입니다. 세조는 마침내 결단을 내립니다. 노산군을 평민으로 강등시키고 죽음을 명하는 교지를 내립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윤구월 이십사일 금부도사 왕방연이 사약을 들고 관풍헌에 도착합니다. 단종의 죽음이 정확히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는 역사적 기록이 엇갈립니다. 실록에는 스스로 목을 메어 죽기를 청했다고 되어 있으나 야사에 따르면 사약을 차마 내밀지 못하고 엎드려 우는 금부도사를 대신해 공을 세우려던 한 하인이 활줄로 단종의 목을 졸랐다고 전해집니다. 기록이 어찌 되었든 조선에서 가장 고귀한 혈통으로 태어난 소년은 그렇게 관풍헌의 차가운 바닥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비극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역적의 시신을 수습하는 자는 삼족을 멸한다는 세조의 엄명. 단종의 시신은 수습되지 못한 채 영월 동강에 무참히 버려졌습니다. 시신은 강물을 따라 떠돌고 훼손되었지만 영월 군수마저 화가 미칠까 두려워 도망을 쳤고 백성들은 창문을 굳게 걸어 잠갔습니다. 권력의 잔혹함이 만들어낸 지독한 공포였습니다. 위선피화 오소감심, 엄홍도의 결단. 모두가 두려움에 떨며 눈을 감고 귀를 막았던 그때 단 한 사람, 영월의 호장이었던 엄홍도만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있었습니다. 호장은 지방 관아의 실무를 보는 향리입니다. 그는 평생 영월에서 대를 이어 살아왔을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강물에 버려진 옛 임금을, 인간의 도리가 무너지는 것을 차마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짐을 챙기는 그를 보며 가족들은 옷자락을 붙잡고 울부짖었습니다. 아버님, 지금 나서시면 삼족이 죽습니다. 제발 참으십시오.
가족들의 통곡 앞에서 엄홍도는 피를 토하듯 단호하게 말합니다. 위선피화 오소감심무. 옳은 일을 하다가 화를 당한다 해도 나는 기꺼이 달게 받겠다. 권력의 서슬 퍼런 칼날 앞에서도 그는 짐승이 아닌 사람으로 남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눈보라 속의 기적과 위대한 장례. 엄홍도는 세 아들을 데리고 미리 준비한 관을 지고 나섰습니다. 꽁꽁 언 강물 속을 헤집고 들어가 훼손된 어린 왕의 시신을 품에 안고 관에 모셨습니다. 시신을 지게에 지고 영월 엄씨들의 선산이 있는 동을지산으로 향하던 밤, 혹독한 눈보라가 몰아쳐 발을 내디딜 수조차 없었습니다. 어디에 묘자리를 써야 할지 막막하던 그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어둠 속에서 노루 한 마리가 도망친 자리를 보니 신기하게도 그 주변만 눈이 녹아 따뜻한 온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엄홍도는 하늘이 점지해준 명당이라 생각하고 그곳을 파내어 단종을 암장했습니다. 비록 화려한 수의도 입히지 못하고 제대로 된 제사상조차 차리지 못했지만 이것은 조선 역사상 가장 충성스러운 백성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치른 가장 위대한 장례였습니다. 역사가 기억하는 이름. 단종의 묘를 만든 엄홍도는 가족들을 데리고 영월을 떠나 깊은 산골로 숨어들었습니다. 그 후 오랜 세월 동안 단종의 무덤은 위치조차 잊혀졌고 엄홍도의 이름 역시 역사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백사십여 년이 흐른 뒤 숙종 임금 때에 이르러 단종은 마침내 왕의 신분을 되찾았고 그의 무덤은 장릉이라는 제 이름을 얻었습니다. 국가의 어명을 어겼던 역적 엄홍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공조판서로 추증되며 조선시대 최고의 충신으로 영원히 기록되었습니다. 권력의 폭압 앞에서 모두가 숨을 죽였을 때 죽음을 각오하고 인륜의 길을 걸었던 한 사람. 엄홍도의 용기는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말입니다. 오늘 오후의 서재에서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묵직한 역사의 한 페이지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후의 서재였습니다.